에니어그램 리더가 되는 비결. 에니어그램은 그리스어로 9개의 도형이라는 뜻입니다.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라일리라는 여자아이가 태어나면서 마음속에 있는 감정들도 자라고 커가는 내용이었습니다. 주인공 라일리가 태어나면서 마음속에 버럭, 까칠, 기쁨, 소심, 슬픔이라는 감정들도 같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영화의 주무대는 라일리의 내면에 있는 감정 컨트롤 본부입니다. 마치 우주선 조종석 같은 그곳에는 5가지 감정을 일으키는 친구들이 있고 이 5 친구 중 누가 조종석 키를 잡느냐에 따라 라일리의 감정도 변하게 됩니다. 기쁨이가 키를 잡으면 라일리가 즐겁게 웃고 버럭이가 키를 잡으면 화를 내는 것입니다. 서로는 각자의 색깔이 있어서 기쁨의 구슬은 노랑색, 소심이는 보라색, 까칠이는 녹색, 버럭이는 빨강색, 슬픔이는 파랑색의 구슬을 각자 만들어서 라일리의 마음 안에 차곡히 저장하고 있었습니다. 각자의 감정들은 맡은 바 역할을 해서 라일리의 일상을 행복하게 해주었습니다. 소심이는 소심한 만큼 라일리가 위험한 곳에 가면 조심하는 역할을 담당했고, 까칠이는 라일리에게 좋지 않은 것이 들어오려고 하면 까칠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면서 라일리를 도와주었습니다. 버럭이도 적절히 화를 내면서 라일리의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기쁨의 감정이 누를 때마다 노란 구슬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을 보면서 기쁨의 구슬들이 많이 생기기를 바랐고 다른 감정들보다 기쁨의 구슬이 더 좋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기쁨의 구슬을 만들어 놓으면 슬픔이가 와서 손을 대면 힘들게 만든 기쁨의 구슬들이 사라지거나 무너지는 것을 보면서 저 슬픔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영화를 계속 보았습니다. 영화 내용 중에 기쁨이가 만든 구슬을 슬픔이가 손상시키는 것을 보면서 바닥에 원을 그린 다음에 슬픔이를 작은 원 안에 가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뭐 하는 거야? 슬픔의 동그라미야. 너가 할 일은 모든 슬픔이 안에만 있도록 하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 그냥 서 있으라고. 그냥 모든 슬픔이 이 원 안에만 있도록 해. 재미있지 않아? 영화의 장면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쁨이가 슬픔이를 원 안에 가두고 못 나오게 하는 것처럼 나하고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내 마음 안에서 원을 치면서 가두고 있지는 않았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사람은 정신이 안 좋아, 이 사람은 성격이 안 좋아, 이 사람은 나하고 안 맞는 것 같다는 여러 가지 이유를 대면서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기보다는 나와 어울릴 수 없는 이유를 대면서 가두고 있지는 않았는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실제로 슬픔은 이 세상에서 가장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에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을 때 실컷 울고 나면 해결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은 남에게 많은 피해를 주었으면서도 양심의 가책을 못 느끼고 남의 고통을 공감하면서 슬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슬픔을 느끼지 못하는 사람은 정신병자나 교도소에 갈 확률이 많다고 합니다. 슬픔은 세상에서 꼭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의 행복이라는 것이 기쁨에 의해서만 생기는 것은 아니고 슬픔이를 통해서도 가능하다는 것을 영화는 보여줍니다. 우리 안에 슬픔이도 기쁨이처럼 소중한 존재라는 것을 이 영화는 알려주고 있습니다. 기쁨이가 핵심 기억의 구슬을 보면서 한 구슬이 슬픔의 색 파랑색도 있으면서 기쁨의 노랑색도 함께 있는 구슬을 보게 됩니다. 라일리가 하키 경기에서 실패한 후 마음이 슬프고 하키 경기를 관두려고 했습니다. 그때 부모님이 오셔서 라일리를 위로하기 시작했고 그 위로 덕분에 라일리는 다시 경기를 할 수 있었고 그 게임에서 승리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슬픔 덕분에 부모님이 와서 자신을 도울 수 있었고 그 후에 더 큰 기쁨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면서 슬픔의 소중함을 알게 됩니다. 처음에는 기쁨의 노란 구슬만이 많이 만들어졌는데 후에는 5가지 색상이 조화되면서 다양한 많은 구슬들이 만들어지는 것을 영화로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서로의 존재가 얼마나 소중한 것을 알게 되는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주는 영화였습니다. 슬픔이는 필요 없는 감정이 아니고 꼭 필요한 감정이었던 것입니다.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여러 가지 유형을 알게 되고 많은 유형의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는 놀라운 비법을 알려드립니다. 열린 미래 교육연구원은 여러분의 행복과 미래를 열어드립니다.